알고 있는 것 보고 계시죠? 호남에서만 좀 더 밀어주면 이제 집권 여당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익산시민, 전북도민들께 자신있게 보고드립니다. 저 문재인 대통령 준비 끝났습니다. 국정운영 설계도 완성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 자신 있습니다. 저 문재인 정의로운 대통령 되겠습니다. 부정부패, 정경유착 확실하게 뿌리 뽑겠습니다. 특권과 반칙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 어떠한 차별도 반대합니다. 모든 국민의 인권이 보장받는 나라 만들겠습니다. 힘없고 빽없는 사람도 원칙 지키고 상식 지키면 잘 살 수 있는 세상 만들겠습니다. 흙수저, 금수저 따로 없는 공정한 나라 만들 사람 누굽니까? 이번 대선 선명하게 준비된 국정운영 세력과 정체성을 알 수 없는 불안한 세력 간의 대결입니다. 맞습니까? 국회의원이 40명도 안 되는 미니정당, 저 문재인을 반대해서 급조된 정당이 지금 국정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협치도 좋고 연정도 좋습니다. 그러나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기 힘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뭘 해도 꼬리가 아니라 몸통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른정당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과도 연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국회 다수 세력에게 총리를 내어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장관도 나눠줘야죠. 권력도 나눠주고 그들의 요구도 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내각제도 받아들이고 임기 단축도 오케이입니다. 이게 우리 전북과 호남의 개혁정신 맞습니까?
이게 촛불 민심 맞습니까? 이게 정권교체입니까? 어떻게 하든지 선거만 이기려는 정치공학 정권 야합 아닙니까? 예, 우리 익산 또 전북이 단호하게 결정해 주십시오. 익산은 부패 기득권 세력의 꼬리가 되는 것 원치 않는다. 전북은 민주개혁 세력의 확실한 정권교체를 원한다. 이것이 전북의 마음이다. 이것이 김대중의 정신이다. 확실하게 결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국회 원내 제1당 민주개혁 세력의 몸통, 두 분의 국정 경험과 수권 능력을 갖춘 정통 유일야당, 여러분 어딥니까? 민주당이죠? 그렇습니다. 준비된 저 문재인이 준비된 민주당과 함께 안정적인 국정운영 책임지겠습니다. 국민통합 대통령 되겠습니다. 5월 9일 밤 어느 지역은 잔칫날이 되고 어느 지역은 초상집이 되는 일 이제 끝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보고 계시죠? 호남 과반을 넘어 60%에 근접했습니다. 충청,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50%에 다가섰고 TK에서도 1등, 50대에서도 1등입니다. 전국 모든 지역에서 1등할 후보 누굽니까? 전국에서 골고루 지지받는 역사상 최초의 국민통합 대통령 누굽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익산이 그리고 전북이 더 도와주셔야 합니다. 부패 기득권 세력들 정책도 없고 비전도 없습니다. 오로지 반문재인만 외치면서 정권을 연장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익산이 저 문재인을 지켜주시겠습니까? 전북이 저 문재인을 지켜주시겠습니까? 압도적인 정권교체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여기 대깨문, 그런데 이제는 투대문입니다. 투표해야 문재인이 대통령이다. 맞습니까? 압도적인 정권교체, 확실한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하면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젊은 사람들, 부모님 설득하면 됩니다. 해주시겠습니까? 또 어르신들 아들, 딸 설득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5월 9일 반드시 정권 교체하겠습니다. 전북의 친구가 되겠습니다. 전북과 함께 가겠습니다. 다음에는 대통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한 분이.